20년 전 계약서가 발목 잡았다. 미반환금 채무 주장 실패한 결정적 이유 3가지. 쇼츠 1편에서 배당소득세 1.7억 원을 추징당한 A조합 가상. 조합은 과거 미달 분양 면적에 대한 빚 미반환금 채무를 갚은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이 주장을 인정하기에 증거가 부족하다며 기각했습니다. 채무 주장을 실패로 만든 3가지 치명적 증거 부족. 법원이 냉정하게 지적한 1.7억 원짜리 빚이 가짜가 된 결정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빚의 최초 금액 불일치. 조합이 주장하는 미반환금 총액 100억 원 이상과 장부에 최초 설정된 건축비, 예수금 금액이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. 법원은 이 빚이 어떻게 계산된 것인지 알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20년 전 계약서에 함정조합원에게 면적 부족분을 갚아줄 의무가 있으려면 분양 계약이 수량지 정매매였어야 합니다. 하지만 제출된 분양 계약서에는 면적을 기준으로 대금을 정했다는 기재가 없었고 오히려 면적은 다소 증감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어 빚을 갚을 법적 의무 자체가 없다고 봤습니다. 조합원의 동의 실종. 조합이 임의로 이것은 빚이라고 장부에 처리했을 뿐 조합원 전체가 이 채무 발생과 상환 방식에 합의하거나 승인했다는 증거가 없었습니다. 조합의 일방적인 회계 처리는 법적 효력을 갖지 못했습니다. 세무 전문가 가상 이 판결의 교훈은 명확합니다. 장부상의 개정은 법적 실질을 이길 수 없습니다. 특히 조합이나 법인 내부의 고액 거래, 특히 수십 년 전의 빚을 주장하려면 최초 채무 발생 시점부터 조합원의 동의, 금액의 산정 근거까지 완벽하게 기록하고 보존해야 합니다. 증거가 없으면 이익분배로 간주되어 세금을 추징당합니다. 법은 회계장부가 아닌 실질적인 증거를 믿습니다. 모든 법인 및 조합은 내부 거래의 실질과 증거를 완벽하게 보존해야 합니다.